헤럴드 경제 코리아 체류형 쉼터 농막 부문 대상 수상. 안녕하세요. 농막과 체류형 쉼터 현장건축 전문 금산지앤티입니다. 가로 세로 3m 8m 이동식 하우스가 있어서 소개합니다. 기본 농막보다 넓고 체류형 쉼터로 사용하기 부담스럽지 않아서 관심을 가져주시는 분들이 많으시네요. 외벽은 징크 소재이고 실내에는 방과 싱크대, 욕실, 현관도 있어요. 싱크대는 인조대리석과 인덕션이 추가되어 있고요. 옆에 냉장고를 놓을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요. 이 이동식 하우스는 출입문을 열고 들어오면 신발을 벗어 놓을 수 있는 현관이 있는데요. 현관 옆에 욕실이 설치되어 있어요. 욕실에는 부족한 것 없이 풀액세서리가 세팅됩니다. 특히 경북의 수혜민 숙소로 9동을 지었던 이동식 하우스라서 품질에 자신 있습니다. 금산지앤티는 정직합니다. 저가, 중고, 덤핑 자재 쓰지 않습니다. 인증받은 자재로 정직하게 만들어 고객님의 건강까지 생각합니다. 정화조, 운송료 등 옵션으로 마진 남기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바닥 아연각관까지 두껍고 튼튼하게 만듭니다. 믿고 맡겨주시면 좋은 상품으로 보답하겠습니다. 2024 사회공헌 영향력 있는 기업으로 선정된 금산지앤티에 더 많은 농막과 체류형 쉼터가 궁금하신가요?